자, 오늘은 생닭을 닭도리용으로 손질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봉투 찢어 주셔야 되겠죠? 음, 이게 십일 호 개체닭입니다. 십일 호. 가장 간단한 방법이에요. 먼저 목지방을 살짝 들어주시고 한 바퀴 돌려주시면서 지방을 제거해 주십니다. 깔끔하게 빠지죠? 그 다음에 날개를 끝으로 잘라주시고, 자, 다리를 벌리신 다음에 지방을 꺼내 주시는 거예요. 또 여기를 자르고 하면은 칼질이 두 번 들어가겠죠. 한 번에 끝내는 방법입니다. 잡아주신 다음에 지방을 잡아주세요. 땅에 내려놓으시고, 자, 보실까요? 이런 식으로 반대로 해야 되겠죠. 꼬리까지 잘라주시면 됩니다. 지방을 잡아주시면 이렇게 들려요. 그 사이에다가 칼을 집어넣으신 다음에 꼬리까지 자르시는 거예요. 지방이니까 버려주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 복부 뼈를 잘라주신 다음에 삼 등분 해줍니다. 자, 목은 이 등분 해주고요. 적당한 크기로 잘라주십니다. 목이시고, 가슴살도 마찬가지죠. 자, 다시 잘라주시고요. 터치 두 번 정도 넣어주시고, 마찬가지로 터치 두 번. 자, 끝났습니다. 원래는 바로바로 하면서 트레이 작업을 해주는 겁니다. 자, 십팔 호 트레이 가지고 올게요. 자, 숙제 하나 대주시고 차례대로 올려놓는 겁니다. 자, 닭가슴살부터 예쁘게 정리해 주시고요. 원래는 이렇게 칼로 짚고 정리하시면 돼요. 그다음에 목 넣어주신 다음에 등살이죠. 자, 다리를 예쁘게 빻아주십니다. 자, 날개를 위로 마무리. 이게 트레이 작업 기본이에요. 오늘은 세 마리 필요하시다고 그래가지고 빨리 잘라서 고객님한테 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빠르게 보여드립니다. 이렇게 지방 잡으시고 꼬리까지 잘라주시면 돼요.
다 됐죠? 자, 이대로 담아주십니다. 자, 마지막 한 마리 똑같이 보여드릴게요. 자, 목지방 들면 들려요. 동그랗게 잡아 당기시면 쏙 빠집니다. 날개도 이렇게 한 번에 치는 방법이 있습니다. 끝에 날리는 거 살짝 벌려갖고 대각선으로. 그럼 끝에 한꺼번에 잘립니다. 보였어요? 자, 잘라진 거 보이시죠? 뭐 좀 드릴까요?
대표 삼겹살 하나 살려고. 대표 삼겹살 하나.
대표요? 갑자기 손님이 오셔가지고 자, 다시 이어서 보여드립니다. 마찬가지 방법입니다. 잘라주시고 자, 가슴살 잘라주시고 바로 넣어주십니다. 마찬가지죠. 손가락 치면 엄청 크게 다칩니다. 칼 잡으실 때도 이렇게 멀리 잡으세요. 이렇게 잡지 마세요. 처음에 막 이렇게 알려주는데 절대 이렇게 하시면 손 다칩니다. 그냥 멀리 잡으세요. 자, 이래서 생닭 십일 호 개체닭 닭도리탕용으로 자, 상품화 작업 끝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짠!